할렐루야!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기쁜 마음으로 예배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이 은총의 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 주시는 말씀을 받아서 말씀 안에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배를 기뻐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시편 찬양 시편 이십일 편 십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경 또는 매일 성경 교재 백팔십오 쪽 성경 본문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믿음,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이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동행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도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 묵상을 마치고 후서로 이제, 어, 옮겨집니다. 어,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도 큰 은혜를 받았는데요. 이 후서에도 깊은, 어, 말씀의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데살로니가 후서를 잠시 살펴보면, 어, 데살로니가 전서를 이제 써서, 어, 바울이 교회에 보낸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 두 번째 이 서신을 보내게 됩니다. 어, 첫 번째 서신을 이제 보내고 나서 교회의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성도들이 바울의 이 말씀을 받고 어떤 변화와 은혜를 받았는지를 우리 디모데를 통해서 그 소식을 듣게 된 것이죠. 그래서 먼저는 우리 성도들에 대한 감사, 격려, 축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남아 있었던 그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어, 예를 들면 박해, 고난에 대한 이해, 어, 신학적 해석, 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어, 오해하고 곡해하는 이들이 있었는데, 음, 재림 신앙에 대한 바른 신학, 신앙을 또 이제 전하기 위해서, 어, 이 후서가 기록된 것이죠. 아, 이 말씀은 대-, 전서와 비슷한, 어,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좀 더 깊은 사랑, 더 깊은, 어, 신학, 또 깊은 믿음에 대한 내용들이, 어, 데살로니가 후서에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말씀을 우리가 한 절 한 절 나눌 때에 또 이 사도 바울의 그 목회자의 마음, 또 사도 바울을 통하여 성령의 감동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들이 우리에게 깊은 감동으로 은혜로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 절, 어, 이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서신의 인사 부분이지요. 같이 읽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 편지의 서신, 서신의 그 서두의 인사 내용인데요. 어, 데살로니가 전서와 아주 흡사합니다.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 디모데 공동 발신자들이고요. 어, 똑같은 말씀인데 아주 미세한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일 절에 우리라는 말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우리 전서에 비교해 보면 어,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 일 장의 말씀을 기억하시죠? 이 바울과 이 목회자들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축복할 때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축복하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아버지는 우리 존재의 근원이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존재이시죠. 주는 큐리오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주인, 주권자, 오직 어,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인이시다. 로마 황제가 아니라 우리는 주님만을 경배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확신, 고백이었죠. 그런데 추가된 내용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는 말씀입니다. 어, 이제 전서를 통해서 어, 우리 데살로니가 성도들과 함께 깊은 영적인 유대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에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무서우신 분, 좀 나와, 나와 멀리 떨어져 있는 분으로 우리가 고백할 때가 있는데요. 오늘 이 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성도들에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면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음, 카리스와 에이레네, 우리 성도들의 가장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정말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에게는 하나님 안에서 누리게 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평강, 카리스와 에이레네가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외적으로, 환경적으로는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내면은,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다는 사실, 이것을 우리가 늘 고백하고 인식하고 감사하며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어, 데살로니가 후서의 내용인데요. 우리 삼 절부터 우리 사 절까지 보게 되면 바울의 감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어, 사 절 하반절에 보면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예, 바울의 감사와 자랑이 삼 절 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믿음과 사랑과 인내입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신생교회입니다. 개척된 지 얼마 안 된 교회입니다. 불과 삼 주의 말씀 공부를 통해서, 어, 참 짧은 기간 동안에 복음이 뿌려지고 또 열매 맺은 그 교회인데요. 세워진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믿음이 자랐다. 삼 절에 보면 너희 믿음이 더욱 자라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감사 제목은 믿음의 성장입니다. 휘페라옥사네이라고 하는 히-, 희랍어로 쓰여져 있는데요. 이것은 엄청나게 증가한다, 급성장하다 그런 뜻입니다. 어, 세워진 지 얼마 안 된 믿음의 초신자들인데도 불구하고 환난과 핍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믿음이 무섭게 성장하고 있다. 이것이 바울의 감사입니다. 아, 우리 성도들에게도 담임 목사로서 늘 가지고 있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주님 믿음이 끊임없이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이 더욱 자란다는 이 단어가 성장이 멈추지 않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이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도 날마다 성장할 수 있는 우리, 우리 믿음의 성도들, 우리 혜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하다. 아가페의 사랑이 풍성하다. 흘러넘친다는 고백이죠. 교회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지표가 뭡니까? 서로의 사랑함입니다. 이것이 흘러넘치는 것. 어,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면 이 마음이 강팍해지는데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사랑이 넘쳐나는 것, 이것이 바울의 감사였습니다. 또 하나는 인내입니다. 사 절에 보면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라고 말씀합니다. 감사의 제목이 뭐냐? 자랑의 제목이 뭐냐? 인내입니다. 그래서 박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디오그모이스라고 하는 단어, 우리가 전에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사냥개가 사냥감을 추격하는 겁니다. 참 긴박하고 공포와 두려움이 있는 거죠. 이 박해가 그런 뜻이고요. 환난은 들립시스라는 헬라어인데, 어, 포도주틀에 포도를 넣고 이제 포도주를 만들게 짜는 겁니다. 쥐어 짜는 거죠. 그러니 그 고통이 얼마나, 압박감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런 중에도 견뎌냈다, 인내했다, 휘포모네스라는 단어입니다. 이거는 아래에 서 있다라는 뜻인데 무거운 짐, 고통, 그 아래에서 굳건히 견디며 머물러 서 있는 것, 견고하게 서 있는 것, 이것이 인내입니다. 참 귀한 말씀이죠. 이 바울이 이것으로 인해서 너무나 감격하고 감동한 겁니다. 아직 믿음이 들어간 지 얼마 안 된 성도들인데, 아직 개척교회, 신생교회인데 핍박과 환난이 휘몰아쳐도 굳건히 머물러서 믿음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는 그 인내를 인하여서 바울이 너무나 감사하고 자랑하고 있는 것이죠.
아, 우리 교회도 우리 성도들도 그렇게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믿음과 사랑이 풍성한 교회, 또 인내로 인해서 흔들림이 없는 견고한 교회, 우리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 절부터 <clears throat> 십 절까지 보게 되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말씀이 될 것 같은데요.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아멘. 말씀드린 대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여전히 힘들고 고되고 정말 견디기 어려운 환난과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을 속에서도 믿음과 사랑과 인내를 지켜가는 그들의 모습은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다. 이 표라는 단어는 것은 엔데이그마라는 단어인데요. 어떤 대상이 분명하게 나타나는 증거라는 뜻이죠. 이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가 보통 어, 멸망의 심판으로 생각하게 되는데, 여기서 오 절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 믿음을 지키고 사랑이 충만하고 인, 믿음의 인내를 가진 이들에 대한 보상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도 믿음을 지키고 사랑과 인내로 견고히 서 있는 우리 성도들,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통한 악인들에게는 멸망이지만 믿음을 지킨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와 보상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어, 그것이 귀한 것이고, 또 이어지는 말씀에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는 어떤 자일까요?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은혜와 또 놀라운 영생을 누리는 축복뿐만 아니라 그 나라를 위한 고난도 견뎌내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런데 바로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 여러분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격려하고 축복하는 것이죠. 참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나 자신을 위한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고난, 그것은 하나님의 합당한 자로서 인정받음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가운데 보상과 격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고난 가운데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격려가 여러분 가운데 풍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말씀들은 바로 이 중요한 말씀들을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육 절에 보면 환난을 당하는 자들에게는 무엇으로 갚으십니까? 환난으로, 들립시스. 음, 환난을 주는 그 교회를 핍박하는 자들이죠. 그들에게는 그 큰 고난, 견딜 수 없는 고난이 너희들에게 임할 것이다라고 하는 심판의 말씀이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이 성도들입니다. 성도들에게는 안식으로 갚아주신다. 이것은 하나님 주시는 모든 환난으로부터 해방하심과 마음졸임이 없는 평안함을 말하죠. 하나님은 갚아주시는 하나님입니다. 불의한 자들은 심판으로, 믿음을 지키고 의로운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안식으로 갚아주신 하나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다. 육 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굳건히 붙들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고난 가운데에도 낭망하지 아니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높이고 믿음 안에 견고히 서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칠 절에 보게 되면 재림의 날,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주님의 영광스러운 재림을 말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어떤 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 아, 이것은 하나님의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거부한 자들이죠. 그들에게는 형벌이 내려진다. 또 구 절에 보면 그로 인해서 그들이 영광을 떠나게 되고 영원한 형벌을 받는다. 주님의 엄중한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씀이죠. 그리고 십 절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영광을 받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참 중요한 말씀이죠. 이 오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이 교재, 매일성경 교재 백팔십사 쪽에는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고난을 겪은 사람들에게 최종적인 영광과 안식을 안겨주시고, 하나님과 복음을 거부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에서 영원히 쫓겨나는 형벌을 내리게 내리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시대 정신이 주도하는 사회에 살면서도 거기에 동화되거나 굴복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어려움이 따르더라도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살아갑시다. 명예보다는 정직을, 돈보다는 생명을, 전쟁보다는 평화를, 독점보다는 나눔을, 경쟁보다는 공존과 상생을 선택합시다. 어, 이 묵상의 나눔의 글인데요. 어, 참 우리에게 어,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악인들에게는 무서움이지만 성도들에게는 그것이 위로와 축복이 되는 것 기억하면서 이 폐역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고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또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이 주도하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동화되거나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어, 우리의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서 우리가 고난도 견뎌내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십일 절부터 마지막 절 십이 절까지를 보게 되면 중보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바울의 첫 번째 중보기도, 어, 이후에도 계속 중보기도가 기록되어 있는데 첫 번째 중보기도의 내용은 어, 십일 절에 보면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이 교회 관계 설정은 기도입니다. 바울이 또 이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교회를 위해 늘 기도했고요. 성도들도 목회자들을 위해 늘 기도했습니다. 이 교회 본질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기도로 연결됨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러할 줄 믿습니다. 저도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늘 매일 새벽마다 여러분을 위해서 또 시간 내서 기도하고 있는데요. 우리 성도들도 우리 주의 성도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자, 형제 자매들, 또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서 늘 기도해야 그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야 그러할 때 우리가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어, 주님께 칭찬을 받고 또 모든 선을 기뻐함으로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주 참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말씀 같이 읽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선을 행하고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고난과 환난을 이기면서, 그것은 바로 그 모든 것을 통하여 우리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우리 믿음의 성도들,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요, 마지막 후반절에 보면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놀라운 말씀이죠. 우리도 그 주님의 영광을 함께 받는 존재가 된다고 하는 것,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우리 주님께서는 그 영광을 우리도 누릴 수 있도록, 그 영광 가운데 참여하도록 축복해 주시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우리 성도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성도들임을 기억하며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과 사랑이 끊임없이 자라는 성도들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인내의 능력으로 그 어떤 어려움도 믿음 안에 견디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충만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의 기도와 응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이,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히 흘러넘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깨닫게 하셨사오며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삶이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와 평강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주님 믿음이 끊임없이 자라게 하시고 사랑이 풍성하게 하시고 견고한 인내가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와 정말 아름다운 자랑이 충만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순간 한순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셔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또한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의 성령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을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하시며 친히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기도로 아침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